어머니가 별로 배운 것도 없고 가진 것도 없고 아는 것도 없는 평범한 주부였습니다만 자식들을 훌륭하게 모두 잘 키워냈습니다. 그 비결이 어디 있냐고 물었더니 어머니는 자녀들에게 어릴 적부터 세 가지를 거의 매일처럼 자녀들에게 교훈했다고 합니다. 첫째는 모든 일에 감사해라. 작은 일이나 큰 일이나 감사하는 사람이 되어라. 그저 감사해라. 항상 감사해라. 이것을 가르쳤다고 합니다. 두 번째는 원망하는 사람들하고 어울리지 말고 놀지 말아라. 너는 그렇지 않지만 그 사람들이 자꾸 습관처럼 누군가를 원망하고 불평하기 시작하면 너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너도 원망하게 될 수밖에 없다. 그렇습니다. 우리의 주변에 어떤 사람들을 만났을 때 자꾸 불평하고 원망하고 탓하고 부정적이고 그런 파괴적인 언어들을 즐겨 쓰는 사람을 만나게 되면 내가 건강할 때는 아무렇지도 않게 들리고 무시할 수 있지만 우리 인생과 신앙생활 하다 보면 내가 시험에 들 때가 있거든요. 나도 영적인 슬럼프에 빠질 때가 있거든요. 그러면 그런 사람들의 말이 신중하게, 진지하게, 사실처럼, 그래서 마치 내 말인 것처럼 내가 하고 싶은 이야기, 생각하는 것을 그대로 한다고 생각하고 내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부정적인 사람이 되고 불평하고 원망할 수밖에 없습니다. 참 메르스가 잠잠해졌습니다만 왜 그렇게 많은 사람들이 메르스를 두려워할까요? 전염성이 강하다는 거죠. 누가 기침하고 그 사람이 만졌던 걸 만지고 한 병원을 쓰고 한 침대를 쓰고 심지어 식당이나 지하철이나 교회나 메르스에 감염 사람이 앉아 있으면 비행기를 타도 그 거의 주변에 이십여 석의 좌석의 사람들을 다 관리하게 되잖아요. 왜 그렇습니까? 전염성이 강하니까요. 영적인 메르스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떤 사람이 부정적이 되면 내가 자꾸 전이 되고 그 감정들이 유입된다는 거지요. 내 가정에 누가 부정적인 사람이 있으면 그 영적 계보에 따라서 집안 식구들이 부정적인 사람이 되고요. 여러분의 셀리더가 부정적이고 자꾸 진실되지 못하게 눈가림이나 하고 전도 나가서도 대충 사진이나 찍고 때우려고 하면 그런 사람들 영향을 받았어요. 나중에 여러분의 셀 가족이 셀리더도 똑같은 그런 모습을 보인다는 것이지요. 영적 대물림이 된다는 거지요. 그래서 나는 원래 그렇지 않는 사람이지만 어쩌다가 내 셀리더나 주변 사람들이 자꾸 부정적이고 누구를 탓하고 앉았다 하면 원망하는 말, 교회가 그러면 되냐 안 되느니, 목사가 이렇다, 사모가 이렇다, 장로가 이렇다, 뭐 교육이 이러면 되느냐, 이런 이야기를 자꾸 부정적인 이야기를 하다 보면 나도 부정적인 사람이 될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 그래서 친구를 잘 사귀어야 되는데 유대인 어머니는 내 친구 가운데 남 말하기 좋아하고 불평에 좋아하고 원망에 좋아하는 사람 가까이서는 안 된다. 이걸 가르쳤다는 겁니다. 세 번째는 그와 반대로 감사하는 사람들과 어울리고 친해라. 어렵게 살지만, 가난하게 살지만, 심지어 몸에 어떤 장애가 있지만 입을 열 때마다 말할 때마다 감사하는 사람, 그리고 누군가 이야기할 때 좋은 쪽으로 좋은 이야기 많이 해주는 사람, 그런 사람과 벗하고 친하게 되면 너도 나중에 훌륭한 사람이 될 수 있다라고 교육을 했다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모르는 이야기 아니잖아요. 어려운 이야기도 아니잖아요. 우리 아이들을 가르칠 때 감사해라. 친구들 가운데 욕하고 또 불평해 좋아하는 사람 어울리지 마라. 네 친구들 가운데 늘 긍정적이고 창조적이고 감사하는 사람을 어울려서 친구하고 벗삼아라. 이렇게만 우리가 한 가지만 잘 가르쳐도 아이의 생각을 바꾸고 말을 바꾸고 미래를 바꾸기 때문에 그런 아이가 커서 학교에 다니든지 군대 가든지 직장 생활하든지 가정을 이루든지 얼마나 멋지고 아름다운 인생 천국을 이뤄갈 수 있겠습니까? 아무리 많은 재산을 모으고 혹은 좋은 명예를 얻고 이 세상적인 부귀영화를 권세를 누린다 할지라도 그것에 만족할 줄 모르고 늘 불평스러운 마음으로 가득 차 있다면 그가 있는 곳은 모두가 사막화되고 황폐화되고 결국 지옥이 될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잠언 십칠 장 일 절 말씀 보면 마른 떡 한 조각만 있고도 화목하는 것이 제육이 집에 가득하고 다투는 것보다 나으니라. 그렇습니다. 마른 떡 한 조각 얼마나 가난한 식탁입니까? 그러나 비록 가난하지만 서로 화목하는 것이, 제육, 돼지고기가 집에 가득하고도 입만 열면 다투고 싸우는 것보다 훨씬 낫다는 것입니다. 존 헨리 조이시라는 사람은 말하기를 감사할 줄 아는 사람은 예방주사와 같고 항생제와 같고 방부제와 같다고 그랬습니다. 평상시에 건강할 때에 늘 감사하는 것을 몸에 배이고 입에 달고 생각 속에 품고 살면 이것이 예방주사가 되어서 전염병이 돌 때 병에 걸리지 않는다는 겁니다. 항생제와 같아서 어떤 상처난 일이 있을 때, 아픔이 있을 때, 시험 들 때 그것이 고쳐진다는 겁니다. 방부제와 같아서 썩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뒤로 물러나 침륜에 빠질 일이 없다는 것입니다. 우찌무라 간조가 말하는 두 번째 하나님의 심판과 저주는 아무리 성경을 읽어도 요절을 외워도 설교를 들어도 하나님 말씀이 내 귀에 들어오지 않는다는 거지. 성경은 이 세상의 지식적인 그 책이 아닙니다. 성경을 읽는 중에 하나님의 음성이 들리고, 요절을 외우는 중에 하나님의 음성이 들리고, 설교를 듣는 중에 하나님의 음성이 사람의 말로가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으로 내 심비에 내 심령에 들려줘야 될 줄 믿습니다. 그런데 아무리 예배를 드려도 설교를 들어도 성경을 읽어도 안 들어온다는 겁니다. 버림받은 심령이지, 길가와 같은 들짝밭 같은 그런 마음이지요. 세 번째 사람은 감사하는 마음이 없는 사람이라고 그랬습니다. 감사가 없습니다. 몸이 건조하게 삽니다. 짜증납니다. 화가 납니다. 신경질적입니다. 예민합니다. 입만 열었다면 불평합니다. 힘들다고 합니다. 도무지 감사가 없습니다. 하나님 앞에서도, 교회 앞에서도, 목사 앞에서도, 남편이나 아내 앞에서도, 직장에 가서도 누구를 만나든지 감사할 줄 모릅니다. 이 세 부류가 하나님께 저주받은 심령이란 것 아닙니까? 하나님이 안 믿어지고요, 설교가 안 들어오고요, 감사하는 마음이 없다는 겁니다. 이것이 오늘 현대인들의, 교인들의 모습입니다.
성경에 감사라는 단어가 많이 나오는데 그 중에 동사적인 의미로 쓰여진 것이 백사십이 번입니다. 여러분, 감사는 명사가 아니고요, 형용사가 아닙니다. 감사는 감사하라는 겁니다. 감사한다, 감사하라, 감사해야 된다. 동사적인 의미로 히브리적인 문법에서는 더 많이 쓰여지고 있다는 거지요. 감사 모르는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그러나 중요한 것은 감사할 줄 모른다는 겁니다. 성경에서는 감사에 대한 여러 의미가 있습니다. 기뻐한다는 의미로 표현되기도 하고요, 찬양한다는 의미도 쓰여지기도 합니다. 감사를 모르면 하나님을 알 수가 없고 하나님을 깨달을 수도 없고, 그것이 바로 믿음의 질서의 세계인 것입니다. 마치 자녀들이 부모님에게 감사한 마음을 모를 때에 부모님을 모르는 것처럼, 그러나 부모님의 은혜를 알고 감사한 마음이 들 때 부모님을 아는 것처럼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마음과 생각이 들 때에 진정 하나님을 알고 깨닫게 될 줄 믿습니다. 셰익스피어가 쓴 리어왕 중에서 감사할 줄 모르는 자녀를 가지는 것은 독사이보다 더 날카로운 무서움이라고 그랬습니다. 서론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여러분 자녀를 잘 키웠는데 학교도 좋은 대학을 다니고 직장도 좋은 데 다니고 결혼도 잘하고 사회적으로 이름 있고 덕망이 있는데 감사하는 마음이 없다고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때로는 우리가 돕는 선교사님이나 후원받는 그런 단체나 교회에, 특히 목사님 가운데 선교사님 가운데서도 참 은혜를 모르는 사람들이 많이 있어요. 안타까워요. 우리가 뭐 빚진 사람입니까? 제가 그들에게 빚졌습니까? 하나님께 빚지고 하나님 은혜에 빚진 건 있지만, 예를 들어 선교비를 보내주고 후원해주고 기도해주면 빈말이라도 감사합니다 편지도 좀 보낼 줄 알고 감사할 줄 알아야죠. 무슨 제가 무슨 선물을 기대하거나 그래서 아닙니다. 어디에 가서 모임이나 세미나 가고 무슨 글을 쓸 때도 내가 파송한 그런 교회, 평산교회에서 파송받은 누굽니다. 제 동기 강진상 목사님이 후원하고 있습니다. 좀 이런 이야기를 해야 되는데요. 심지어 이십 년 가까이 후원했는데도 나중에 우리 교회가 누구 파송했다면 깜짝 놀래요. 아, 그분 그런 이야기 안 하던데. 당연히 받아야 되는 것처럼.
그러면 안 된다는 겁니다. 우리가 누구로부터 사랑을 받고 도움을 받고 은혜를 받았다면 진심으로 마음속에서 감사하는 마음이 우러나와야 될 줄 믿습니다. 오늘 시편 백삼십육 편은 원래 찬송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일 절에서 마지막 절 말씀까지 성가대나 또는 지휘자가 앞부분을 이야기하면 모든 회중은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이렇게 추임새처럼 후론 부분을 찬양으로 화답하는 것이지요. 시간이 없어서 일 절부터 마지막 절까지 제가 다 일일이 설명해 드릴 수는 없고요. 오늘 그 가운데 특별히 이십삼 절에서 마지막 이십칠 절 말씀까지를 본문으로 주제로 삼았으니까 여기에 기록된 세 가지만이라도 우리가 가슴에 새기고 왜 감사해야 되는지를 깨닫는 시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첫째는 이십삼 절 말씀 보십시오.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이십삼 절 시작. 우리를 비천한 가운데서도 기억해 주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그렇습니다. 우리를 비천한 가운데서 기억해 주신 하나님께 감사라는 겁니다. 여기서 비천하다는 말은 타페이노시스라고 그래서 굴욕, 비하, 겸비라는 말이 있고요. 약하고 의기소침하고 가난하고 고통받는 낮은 신분을 가리킬 때 비천하다라고 말합니다. 우리 역시 비천한 사람들이었습니다. 하나님의 돌보심이 아니었으면 사실 우리는 아무것도 아닌 사람들이었습니다. 얼마나 좋은 시대를 삽니까? 얼마나 등 따지고 배부르고 편안하게 삽니까? 옛날에 우리가 얼마나 하나님 앞에서 부끄럽고 가난하고 천대받고 무시당하고 사는 그런 나라와 민족이었습니까, 여러분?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의 비천함을 돌봐주시고 도와주시고 은혜 베푸시고 풍성한 삶을 허락해 주셨음을 믿습니다. 누가복음 일 장 사십육 절 이하의 말씀 보면 마리아의 찬가가 기록되고 있습니다. 마리아가 이르되 내 영혼이 주를 찬양하며 내 마음이 내 구주를 기뻐하였으면 그의 여종의 비천함을 돌아보셨습니다. 보라, 이제 후로는 만세의 나를 복이 있다 일컬이로다. 마리아가 뭐라고 말합니까? 그의 여종의 비천함을 하나님께서 돌봐주셨다. 여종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남종은 둘로스라고 하고요, 여종은 둘레라고 하는데 노예라 그 말입니다. 노예는 자기 목숨이 자기 것이 아닙니다. 자기 소유가 자기 것이 아닙니다. 자기 시간도 자기 것이 아닙니다. 자기 자식도 자기 것이 아니고 주인의 것이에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마리아의 비천함을 돌봐주셔서 모든 만민이 복이 있다고 일컫는 여인의 자리에 서게 됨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로 이십사 절 말씀 보십시오. 우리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시편 백삼십육 편 이십사 절 같이 읽습니다. 우리를 우리의 대적에게서 건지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그렇습니다. 대적에게서 건지신 은혜를 기억하고 감사하라는 것이죠. 시편 백삼십육 편은 다윗의 시로서 그는 목자로서 하나님께서 자신의 삶 속에 그 많은 대적들을 물리치고 그 생명을 건지셔서 구원해 주셨다는 고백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유명한 시편 이십삼 편 오 절 말씀에서도 주께서 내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차려주시고 기름을 내 머리에 부으셨으니 내 잔이 넘치나이다. 무엇을 말합니까? 원수의 그 목전 앞에서 상을 차려주셨다는 겁니다. 잔치를 베풀어 주셨다는 겁니다. 우리가 사무엘 십칠 장 말씀 보면 다윗이 블레셋 군대와 골리앗 앞에서 하나님 베푸신 그 상을 체험하게 되지 않습니까? 사울과 이스라엘 군대를 모욕하고 더 나아가서 하나님의 군대를 모욕하는 골리앗이었습니다. 어린 나이에 다윗이었지만 그 말을 들을 때에 하나님과의 언약도 없고 할례받지 못한 블레셋 골리앗이 누구이기에 살아계신 하나님의 군대를 모욕하느냐. 있을 수가 없어서요. 자기가 물못들 들고 나가서 골리앗을 무너뜨리고 이스라엘의 승리를 가져오게 되지 않습니까? 대적의 손에서 구원해 주셨다는 겁니다. 올 유월 마지막 주일로 지킵니다. 유월은 호국보훈의 달입니다. 여러분, 우리나라가 삼십 년 동안 일제강점기에 있었을 때에 얼마나 서름받고 가난하고 어렵고 힘든 그런 나라였습니까? 우리가 독립운동에서 얻은 거 아니잖아요. 이 차 세계대전 때에 결국 연합군의 승리로 우리에게 해방이 주어졌습니다. 지금 일본의 아베라는 총리는 그 외할아버지, 할아버지가, 외할아버지는 우리 한국에 총독으로 왔던 사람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떠날 때에 반드시 다시 와서 조선을 점령하겠다고 큰 소리치며 갔던 그런 가문 아닙니까? 그런 어릴 적부터 그런 외할아버지 또는 할아버지, 아버지의 영향을 받아서 도무지 우리나라 침략하고 위안부 문제, 역사 문제에 대해서 인정하지 않는 파렴치한 사람이지요.
무서운 사람입니다. 겉으로는 대화 운운하지만 그 속은 변하지 않은 겁니다. 그래서 자꾸 역사를 왜곡하고 위안부 문제에 대해서 거짓말하고 심지어 독도를 자기 땅이라고 우겨대고 교과서를 바꾸고 그러고 있지 않습니까? 우경화되어 있지 않습니까? 세 번째는 이십오 절 말씀입니다. 우리 모두 다시 한번 오늘 이십오 절 말씀 읽겠습니다. 모든 육체에게 먹을 것 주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그렇습니다. 모든 육체에게 식물을 주신, 먹을 것을 주신, 예수 믿는 사람뿐만 아니라 믿지 않는 사람, 우리 인간뿐만 아니라 모든 동식물들에게 먹을 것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먹을 것이 없었다면, 입을 것이 없었다면, 잘 곳이 없었다면 우리가 어떻게 이 세상에 지금까지 존재할 수가 있었겠습니까? 수명이 연장되고 늘어난 이유는 뭡니까? 잘 먹고 잘 드시고 편안하니까, 의술이 좋으니까. 옛날 육십, 칠십이면 세상을 떠났습니다. 지금은 팔십, 구십, 아니 백 세를 바라보고 살아갑니다. 옛날 육십, 칠십 되면 꼬부랑 할머니, 할아버지였습니다. 그런 지금은 얼마나 잘 드시는지 건강하셔서 팔십이라도 청년처럼 팔팔하시잖아요. 굶어보십시오. 영양실조 걸려보십시오. 못 먹어보십시오. 우리 노인대학에서도 무료급식 하는데 잘해드리려고 노력합니다. 아주 맛있게 잘 드시는 그런 모습들을 보게 됩니다. 우리에게 식물을 주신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예를 들어 우리나라도 오 년, 십 년 가뭄다 생각해 보십시오. 비가 너무 많이 와서 홍수가 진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아무리 농부가 씨앗을 뿌리지만은 그것을 나게 하고 자라게 하시고 결실을 주신 이는 하나님이심을 믿습니다. 내가 아무리 몸부림쳐도요, 비가 안 오는데 재간이 있습니까? 비가 와가지고 풍수가 나가지고 집이 전답이 다 모래더미가 되고 쓸어가는데 무슨 재간이 있습니까? 태풍이 불어서 과일이 다 떨어져 버리는데 어떻게 추수할 수가 있습니까? 그러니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나라가 이제는 더 이상 쌀을 쌓을 곳이 없도록 전국 방방곡곡에 창고들이 있지만 그 창고에 쌀 자리가 없대요. 이런 복을 누리는 은혜를 우리가 받고 살면서 감사하지 못한다는 것은 하나님 앞에 무서운 죄악이 되는 것이지요.
어떻게 하나님께 감사해야 될까요? 시편 백십육 편 십이 절 말씀 보면 내게 주신 모든 은혜를 내가 여호와께 무엇으로 보답할까? 첫 번째는 마음과 육체 정성으로 하나님께 감사해야 됩니다. 로마서 십이 장 일 절 말씀처럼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찬송으로 하나님께 감사해야 됩니다. 골로새 삼 장 십육 절 십칠 절 말씀처럼 시와 찬송과 신령한 노래를 부르며 감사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을 찬양하고, 우리 찬양대나 선교단이 늘 찬양할 때 감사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을 찬양해야 될 줄 믿습니다. 욥기 일 장 이십일 절 말씀처럼 내가 모태에서 알몸으로 나와 싸운즉 또한 알몸으로 그리로 돌아가올지라. 주신 이도 여호와시요 거두신 이도 여호와시오니 여호와 이름이 찬송을 받을지니이다. 잘 나갈 때, 형통할 때, 건강할 때, 부자였을 때도 하나님을 찬송한 욥이었지만 평상시에 감사하고 찬송하는 그런 욥의 태도는 거두어 가실 때에도, 열 명의 자식이 죽어나가도, 그 많던 재산을 잃어버리고 하루아침에 알거지가 되고, 몸이 병들어서 기와장으로 긁지 않고 견딜 수 없는 고통 가운데 있어도, 심지어 가장 사랑하고 이루어야 될 그 순간에 아내가 저주하고 하나님 저주하고 죽으라고 남편을 버리는 그 외롭고 고독한 순간에도 여호와 이름이 찬송을 받으실지니다. 찬양했던 힘들었고 어렵고 사업이 잘 안되고 부도가 나고 병이 들고 욥과 같은 그런 시련이 주어진 고난의 현장에서도 우리는 하나님을 찬송하는 일에 결코 소홀히 해서는 안 될 줄 믿습니다. 세 번째는 예물로 하나님께 감사해야 합니다. 마태복음 육 장 이십일 절 말씀 보면 내 보물이 있는 그곳에 내 마음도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세 가지 절기를 지키라고 그랬어요. 그 절기의 중심은 감사합니다. 유월절 지켜서 해방됨을 감사해라. 맥추절 다음 주일이죠. 지켜서 첫 이삭 거둔 것을 감사해라. 가을 추수감사절 수장절이지요. 거둬들인 곡식으로 인해서 하나님께 감사해라. 주제는 감사해요. 그래서 뭐란 줄 아세요? 내 앞에 나올 때 빈손 들고 나오지 마라. 공수로 나오지 마라. 감사한다면 마음으로 감사하고 찬양으로 감사하지만 물질로도 감사해라. 왜냐하면 보물이 있는 곳에, 물질이 있는 곳에 내 마음이 있거든요. 하늘의 하나님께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우리 선교단 앞으로 나오시기 바랍니다.